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염자 재배 전문 농장에서 또 새로이 출하합니다. 구독자님들, 염자 새로 출하하는 거에 앞서서 <laughs> 제 자랑을 좀 하고, 자, NBS 한국농업방송에 나는 농부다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제가 출연했습니다. 조회수 한번 보세요. 세상에 1개월 됐는데 이렇게 많은 조회를 구독자님께서 하셨고, 또 하나는 제가 MBC에 출연했어요. <laughs> 아유 세상에, MBC에 저녁에 생방송 오늘 저녁이라는 프로에 수상한 가족해서 2222회 수상한 가족편에 우리 가족이 늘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농장에 내가 혼자 농사지어 이래 놓고서 어머 도와주는 가족을 총집합시켜서 MBC에 출연했습니다. 한번 구경하시고, 오늘은 염자 재배 전문 농장에서 새로이 출하하는 염자를 소개하겠어요. 자, 구독자님이 늘 얘기했습니다. 아이고 무지개 염자 좀 출하해봐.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뻐지면 할게, 이렇게 했습니다. 자, 출하하는 아이는 요 아이 이쁘다. 빨강도, 자, 빨강은 1년 묵힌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올해 출하된 아이이고, 목대를 보면 살짝 그래도 묵혔죠. 내가 묵혔습니다. 무지개 염자는 짝대기 있습니다. 기분 좋은 짝대기 15,000원짜리가 12,000원에 할인해서 드립니다. <gasps> 이뻐요. 무지개 염자입니다. 자, 1년만 묵혀보시면 딱 내년 이맘때 요 정도의 색감이 나는 게 바로 무지개 염자입니다. 아, 포트는 약 12cm 이렇게 롱분이라고 할까요? 롱분에 식재했습니다. 아, 식재 원한다고요? 아니, 그러면 한 개, 두 개만 더 보고 가봐. 식재 후 배송도 해드리니 잠시 볼게요. 자, 그 다음에 틀리죠? 틀리잖아요. 요렇게 널널한 아이는 골드코인입니다. 골드코인은 세상에 세상에 정말 노래요. 1년만 딱 묵혀보시면 개나리꽃보다 더 노래지는 게 골드코인. 말 그대로 노랑염자다. <laughs> 황금염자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자, 15,000원짜리 또 짝대기 있습니다. 12,000원에 소개합니다. 세상에. 자, 무지개 염자 비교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짠 옆으로 살짝 갑니다. 자, 어머 세상에, 얘는 뭐요? 이렇게 이쁜 애기가. 자, 탑레드 염자입니다. 제가 탑레드 염자는 12,000원, 20,000원, 40,000원 이렇게 소개합니다. 자, 이게 12,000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구독자님들이 20,000원짜리 소개할 때 뭐라고 했어요? 아유, 이 집이 좀 비싸다. 뭘 그래요? 이렇게 묵어야지.
<laughs> 자, 2만원짜리는 이렇게 묵었답니다. 아이고, 자, 봐봐요, 봐봐요. 그럼 자, 입장 크기를 봐요. 큰 게 좋아요? 에이그, 또 왕초보 같은 말씀 하시네요. 그죠? 자, 입장이 작고, 자, 그리고 제가 1년만 더 묵힌 아이, 세상에, 예, 탑 레드. 제가 요번에 전면을 했죠. 이제 꽃대는 이미 포기하고 전면을 했더니, 예, 약간 녹색이 돌지만 이렇게 탑레드가 이게 제일 이뻐요. 12,000원짜리. 자, 세 가지를 소개 다 했습니다. 요 아이는 탑레드 염자. 자, 사진 찍으시겠어요? 탑레드 염자. 자, 그 다음에 골드코인. 골드코인은 개나리처럼 노란, 그 다음에 말 그대로 무지개 염자. 돈은 다 똑같이 12,000원인데 무지개 염자는 세상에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이뻐요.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나는 식재 후 배송을 받겠다 그러면, 자, 요렇게 요 화분은 그 도엔도 물레분이에요. 화분은 도엔도 물레분, 가격은 화분값만 12,000원. 나는 12,000원 추가하시면 이렇게 심어서 배송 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기분에서 새로 들어왔는데 순전히 염자 때문에 제가 베트남 갔다 왔어요. 순전히 염자 때문에, 이게 유기분이죠. 유기분에 식재해달라 그러면 유기분은 화분만 10,000원. 10,000원. 그리고 도엔도 물레분은 화분만 12,000원. 다 됐죠? 그래요. 이렇게 식재. 어머, 거 봐요. 염자도 종류별로 구매하시는 분들, 화분이 크면 어때요? 염자가 위로 올라가는데 목대가 가늘어요. 그러면 잘 못 만든 거예요. 제가 누구? 염자 재배 전문 농장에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분이 작아야 목대를 굵게 만듭니다. 요 화분에 심어서 5년만 참아보세요. 그러면 목대는 완연히 굵어지고 위는 한 번만 숯을 싹 치면 쫙 만들어져요. 자, 염자는 틀린 아이가 있으니까 소개하지 않고, 자, 그 다음에 꽃염자 2만원짜리는 꽃대가 다 이렇게 물렸어요. 꽃염자, 이거 목대 봐봐요. 자, 꽃이 물렸다는 얘기는 염자 중에서 3년에서 최하 4년이 지났다, 그 말이에요. 꽃대 다 물렸잖아요. 꽃대 물린 아이로 가요. 꽃대 안 물린 아이는 2만원에 받지 않습니다. 자, 꽃염자 2만원. 물렸다니까 꽃대가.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더요. 아르헨티나 요즘에 다 구독자님들이 아이고 세상에 가좀. <laughs> 자, 요 아이는 이렇게 보면은 묵었잖아요. 이렇게 묵었잖아요. 자, 아르헨티나 금은 3만원이에요. 아, 색감이 진짜 예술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아주 땅콩처럼 짱짱합니다. 색깔 끝내줍니다. <laughs> 자, 아르헨티나 금 3만원이고 가격은 3만원이고 이렇게 제가 작년 노지에 1년 여름 내내 난 아이여서 입장 통통 목대 튼실. <laughs> 자, 아유 괜찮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염좌 특집으로 가고, 그리고 제가 조금 더 큰 사이즈 하나만, 골드코인요, 노랑색이 끝내줍니다. 개나리 노랑, 분 포함해서 배송 갑니다. 이 아이는 골드코인은 분 포함해서 55,000원. 제가 앤틱 멋진 화분을 수입했어요. 맞아요. 앤틱 화분에 분 포함해서 55,000원. 분은 필요 없다 그러면 40,000원이에요. 자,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자, 분이 필요 없다 그러면 40,000원이에요. 40,000원. 그 다음에 탑레드 이거 봐봐요. 탑레드. 나는 분 포함해달라 그러면 55,000원. 분 필요 없다 그러면 저렇게 갑니다. 저렇게. 40,000원, 40,000원. 자, 분의 식재 후 배송은 해드립니다. 55,000원. 나는 분이 필요 없다. 우리 집에 <laughs> 빈 화분이 무진장 많다 그러면 40,000원. 자, 그 다음에 요 시리즈는 덕양갈매기인데 올해 꽃대 올려줄 줄 알았는데 아유 세상에 참았어요. 참았어요. 꽃대는 올해는 그래서 덕양갈매기는 분 포함해서 55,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자, 이쯤에서 요 아이 하나를 소개하고 가겠어요. 요 아이 세상에 제가 그 어버이날쯤에 항상 얘가 꽃대를 하나 올려주어서 정말 예쁘거든요. 불야성 금으로 유통을 하고, 그리고 제가 요 아이는 햇수로 5년 딱 키운 아이이고, 지금 구독자님이 받는 아이는 불야성 금이 30,000원인데, 불야성 금이 30,000원인데 요렇게 지금은 녹색이 많잖아요. 아이고 그런 걱정 마봐요. 자, 제가 분갈이 요 아이는 안 했습니다. 요 아이는 분갈이 했습니다. 금이 어떠? 그러면 금발현은 숨어 있다가 지가 나오고 싶을 때 금색이 나와요. 그리고 제가 쌩얼은 아니에요. 전부 다 금이에요. 그래서 불야성 금은 30,000원. 나는 올 한 해 주머니가 좀 두둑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laughs> 불야성 금을 하나 들여서 이렇게 저처럼 목도리를 쫙 둘러서 키워 보시길 바래요. 그러면 5월 8일 날 어버이날 때 꽃대를 하나 탁 올려주고 기분 좋게 오래 갑니다. 꽃도. 자, 얘는 불야성 금.
한 영상에 다 못 가요. 세상에 이렇게 멋진. 자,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우리 농장에 딱 들어오면 향이 무슨 향이 이렇게 좋아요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그게 바로 일본 꽃염자지. 일본 꽃염자는 나무 한 개만 있어도 우리 농장에 300평인데 우리 농장에 향이 그윽합니다. 그윽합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일본 염자를 사시는 분들은 조금 꽃대 올리기 위해서 물을 굶기면 요렇게 이파리가 <laughs> 거짓골을 하고, 거짓골을 봐야 이렇게 꽃대를 올려줍니다. 참 일본 염자는 그런 거죠. 잎장도 예쁘고 꽃대도 올려주고 향도 좋으면 세상 좋으련만 향도 좋고 그죠? 꽃대 올려주고, 그러나 잎장은 또 이렇게 <laughs> 아이고 세상에, 그 염자 잎장 중에서 가장, 아이고 세상에 누가 이런 걸, 그죠? 자, 그래도 구매하실 분은 저한테 문자로 문의 바랍니다. 자, 덕양갈매기는 세상에 작은 사이즈가 혹시 들어오는데 가격은 12,000원 예정이에요. 출하하는데 그러면 구독자님이 결제하시면 덕양갈매기 금을 주문하신 분은 조금 천천히 배송해 드릴게요. 요 아이들이 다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자, 다 전부 다 탑 레드 염자예요. 탑 레드. 이쁘죠? 끝내주죠? 자, 그리고 제가 출연한 나는 농부다 282회, 내가 출연한 MBC 생방송 오늘 저녁 2222회. 아이고 외우기 쉽게 그냥 회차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꼭 한번 들어가서 검색해서 보시고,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흑사장님 쑥쑥이를 얼마나 잘 만드는지 구경하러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종이컵 보이잖아요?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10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2kg에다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는 뭐래요? 창흙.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이렇게 잘 키우나이. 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60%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10kg에는 창흙을 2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1kg에 5,000원씩 판매하는데 10kg 쑥쑥이에 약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2kg는 5,000원입니다. 쑥쑥이. 5kg는 10,000원입니다. 10kg는 20,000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4,000원, 두 박스다 그러면 8,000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5kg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100% <laughs> 분변토는 3kg에 10,000원씩 추가적으로 넣는데, 아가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10kg에 2개 정도, 1kg짜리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맞아요. 비타민이고, 소자는 5,000원, 대자는 10,000원입니다. 칼슘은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4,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커지면 12cm, 15cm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1.5kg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5kg 5,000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5kg 5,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2kg 필요하신 분은 따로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중립마사 2kg 2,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흰색 사각 9호짜리 9cm를 말해요. 지름이 가로 세로가 9cm예요. 높이도 9cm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9cm짜리 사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9호짜리 10개 만원입니다. 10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12호짜리 10개 15,000원. 흰색 사각 15호짜리 10개 2만원. 자, 9cm, 12cm, 15cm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15는 1,500원, 5개 하면 7,500원. 보라색 17, 하나에 2,000원, 5개 하면 10,000원입니다. 보라색 20, 하나는 2,500원, 5개는 12,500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9호, 12호, 15호. 보라는 15호, 17호, 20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aughs> 마지막에 자, 깔망. 예, 깔망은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10,000원이, 1,000원, 1,000원. 한 장에 1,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37 곱하기 53은 4,000원, 저면통은 37 곱하기 53이 5,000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쑥쑥이 영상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